나에게 패션이란 열정의 뭐 원천이고 뭐, 뭐 엄청 많이 계속 변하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가장 오래된 친구? 근데 그 친구가 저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저는 그 친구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음, 제너럴 아이디어 디자이너 겸 저희 회사 대표인 최범석입니다. 커스텀매니아랑 하게 된 거는 여태까지 뭐 제가 기존에 있었던 유통이나 뭐 기존에 있었던 미디어들 이런 데들하고는 워낙 많이 일을 해봤고, 조금 뭐 에스엔에스 중심의 새로운 뭐 플랫폼하고 좀 작업을 해보고 싶어서 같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사실은 제가 그 코로나 전에 어, 성견지명은 아닌데 코로나 생기 전전에 오프라인을 뺐어요. 다. 온라인으로 완전 그 pivoting을 하자, 완전 모바일로 갈 거라서 그렇게 전향을 해놨더니 오히려 코로나 때 <laughs> 시장했어요. 물론 빨리 없어져야 되는 재앙이긴 하지만 저희는 뭐 코로나 영향은 많이 받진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글쎄요, 저는 그냥 어렸을 때부터 제가 좋아하는 옷 디자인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좀 사랑해 주는 것 같고요. 주변에서는 그러더라고요. 방송만 누가 나오면은, 얼마 전에도 뭐 되게 많이 입고 나왔거든요. 계속 입고 나오니까 엄청 방송에서 사람들이 어 저거 형네 거다, 저거 니네 거다, 범석이네 거다 알아봐 주더라고요. 꼭 저희 제 룩북을 보지 않아도 컬러 좀 잘 쓰고 어, 사람들이 입었을 때 얼굴 화사해 보이고 막 이런 걸 잘 만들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사실. 네. 이번 콜라보한 거는 사실 저희 베스트 아이템이었던 지구본 시리즈인데, 제가 이제 지구본을 쓴 거는 비행기를 저처럼 많이 탄 사람도 많이 없을 거예요. 보통 사람이 정말 많이 탔는데 정말 많은 나라의 옷도 소개하고 정말 많은 나라에서 쇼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지구본으로 하나 만들어 보자 그래서 지구본을 만들었는데 그게 반응이 되게 좋았었어요. 그래서 반응이 좋았었던 아이템을 조금 트위스트해서 같이 콜라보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같이 하게 됐습니다. <laughs> 우선은 핏은 저희가 오랫동안 수정을 놔가지고 핏을 만졌는데 요즘에 오버사이즈를 많이 입잖아요. 오버사이즈 핏에 최적화된 핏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신기하게 마른 사람들한테 좀 덜 말라 보이고 통통한 사람들한테는 좀 덜 통통해 보이고 이런 좀 최적화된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픽은 저희 뭐 워낙 베스트 그래픽이기 때문에 그래픽은 뭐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네요. 네. 옛날에는 뭐 모르고 겁없이 <laughs> 방송 많이 하고 콘텐츠 많이 나갔는데 이게 요즘에는 거의 많이 안 했거든요. 패션에 대해서 좀 더 깊어지고 자기 삶, 인생이 좀 더 깊어지니까 나대는 거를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옛날에는 이게 겁이 없을 때는 막 엄청 막 방송 있으면 방송 다 나가고 뭐, 뭐 있으면 다 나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오히려 좀 자제하는, 내 일이 패션이잖아요. 내 업에 조금 더 충실하게 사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방송은 내 일이 아니니까, 내 삶이 아니니까. 나에게 패션이란 뭐 어렸을 때는 뭐 저한테 열정이 뭐 원천이고 뭐고 뭐 엄청 많이 계속 변하더라고요. 계속 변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희 옷 가장 오래된 친구, 근데 그 친구가, 그 친구는 저를 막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저는 그 친구를 되게 좋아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그래서 떨어질 수 없고 계속 그 친구의 눈치를 보면서 그 친구의 어떤 상황을 보면서 계속 그 친구하고 친해지려고 노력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좀, 좀 신선한 재밌는 에스엔에스에서 자기를 표현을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이 올려주시고 그걸로 또 어차피 에스엔에스 플랫폼이기 때문에 소통도 같이 하고 그런 새로운 창구가 되면 재밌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너럴 아이디어하고 CUSTOMMANIA 이번 콜라보레이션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